여호와 성령님께서 사탄 마귀들을 물리쳐 주시옵소서. 사탄 마귀 저주를 물리쳐 주시옵소서. 여호와 성령님께서 모든 악한 사람들의 저주를 물리쳐 주시옵소서. 나에게도 응답과 힘을 주시옵소서. 소멸할 수 있는 주소와 시간과 여호와 소멸 전략 전술을 알려주시옵소서. 기도로도 사탄을 쫓을 수 있고, 기도로도 악한 사람들을 소멸할 수 있고, 무기로도 영적 저주로 반격하여 소멸할 수 있고, 무기로 무기 훈련을 하면서 영적으로 악한 사람들을 저주하면서 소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나를 저주하는 모든 악한 사람들을 반격하여 무기로 반격하여 저주하면서 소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기도도 의지하고 여호와 성령님을 기도로 여호와 성령님을 의지하고 의지하면서 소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기도로 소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무기로 반격하여 영적으로도 무기로 반격하여 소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육적으로도 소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육적으로도 무기로 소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우선 여호와 성령님의 응답을 받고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무기로 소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여호와 무소부지, 여호와 무소부재, 여호와 무소부능을 담게 하여 주시옵소서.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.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. 여호와 무소부지, 여호와 무소부재, 여호와 무소부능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. 닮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세상의 모든 악한 사람들을 전부 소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여호와를 저주하는 모든 악한 사람들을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전부 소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여호와 백성들을 저주하는 모든 악한 사람들을 전부 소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
여호와께 기름 받은 사람 가정 외에 여호와께 심판받은 사람들을 전부 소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소멸할 수 있는 심판받은 사람들과 악한 사람들이 1초도 더 오래 살지 못하게 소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모든 영광을 여호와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아멘.